안녕하세요. 안동마뜰농장입니다. 당뇨에 효과가 있는 여주를 재배한 지 올해 저희 농장은 12년째 되고 있습니다. 올해는 여주 육묘를 집 거실에서 하고 있는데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 일요일날 여주 씨앗을 넣어서 오늘이 토요일이니까 만 6일째 됩니다. 어제는 여주 씨앗이 몇 포기 정도 고개를 살짝 들었는데 오늘은 거의 대부분이 싹이 올라왔습니다. 하루가 다르게 이렇게 새파랗게 올라왔습니다. 실내에서 육묘를 하면 아주 장점이 많습니다. 6일 동안 육묘를 하면서 물도 한 번도 안 주고 또 저녁에 하우스에서 육묘를 하게 되면 비닐도 덮어야 되고 보온 덮개도 덮어야 되고 외출도 자유롭지 않고 실내에서 하면 이렇게 장점이 상당히 많습니다. 육묘하면서 이렇게 실내에서 하면 너무 편리하기 때문에 여주 육묘를 저희들은 거실에서 하고 있습니다. 지금 발화율이 얼마 정도 나왔는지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포트 같은 경우에는 1개, 2개, 3개, 4개, 5개, 59 트레이에 5포기가 지금 발라가 안 됐기 때문에 90 곱하기 2 하면 90%, 발화율이 90% 정도 됩니다. 이 판 같은 경우에는 하나, 둘, 셋, 넷. 이 판 같은 경우에는 46개, 4개, 50에서 4를 빼면 46개 곱하기 2 하면 92%. 이 판 같은 경우에는 92%. 실내에서 이렇게 여주 발화율이 상당히 좋습니다. 실내에서 이렇게 육묘를 했을 때 평균 발화율이 90% 이상이 되고 있습니다.
여러 장점도 있지만 발화율도 너무 좋고 이렇게 집 거실에서 온도가 일정한 상태에서 열대작물인 아열대작물인 여주를 육묘하는 것은 아주 편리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적은 물량의 육묘를 하실 때는 집 거실에서 육묘를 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동마뜰농장이었습니다.